백모량이 먼저 중요한 게 아니라 줄기의 밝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줄기의 밝기를 볼 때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으로 보면 서로가 너무 혼란스러우니 얘를 한국말로 좀 바꿔서 보자. 그래서 두 개로 나눴어요. 갈색의 베이스인지, 그 다음은 응, 황갈색의 베이스인지. 네, 이해되시죠? 갈색의 기준점에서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갈색보다 어두운, 어두운 갈색. 갈색보다 밝은, 밝은 갈색. 그래서 갈색은 세 가지가 있다. 어두운 갈색, 갈색, 밝은 갈색. 이렇게. 그 다음에 황갈색에는 황갈색보다 어두운, 어두운 황갈색, 그리고 황갈색, 그 다음에 밝은 황갈색. 그런데 갈색은 웜 쿨이 나눠질 수 없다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황갈색은 웜 쿨이 나눠질 수 있다 그랬어요. 웜은 따뜻한 거, 쿨은 차가운 거. 오렌지는 따뜻한 거예요? 차가운 거예요? 따뜻한 거. 그렇죠. 회색은 차가운 거예요? 따뜻한 거예요? 차가운 거. 황금색은요? 황금색 따뜻한 거. 그러면 샌드 베이지 이러면?
차가워.
응? 응. 네. <laughs> 네. 샌드 베이지는 모래빛이에요. 응.
차갑겠네.
그쵸. 네, 모래빛은 차가운 거. 응. 자, 그러면 퍼플.
차가워.
응. 차가운 거? 퍼플.
차가워.
음. 색채에서는 퍼플 그러면 따뜻한 거고요. 바이올렛 그러면 차가운 거예요. 그래서 걔가 이렇게 나눠져요. 장미 원장님 재킷 좀 한번 들어주세요. 자, 여기 보라. 원장님 가슴팍 좀 보여주세요. 저기 보라. 두 개 다 보라죠?
네.
예, 얘가 purple, violet. Warm, cool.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보라색을 이렇게 나눈다. 그런데, 그런데 헤어 칼라제는 보라색이 찬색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도찰, 도찰.
왜? 내가 갖고 있는 멜라닌 때문에 찬색을 쓰잖아요. 그러면 딥해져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부분 회사들은 퍼플 그러면 대체적으로 저런 느낌이에요. 음, 그런데 대부분의 손님들은 보라를 좋아하긴 하는데 따뜻한 거보단 청보라빛을 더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보라를 원하면 우리는 탈색을 시키고 나서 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음, 서양인의 베이스라고 해도 멜라닌이 갖고 있으면 다 퍼플은 붉은색 느낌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서양인은 잘 나오고 동양인은 안 나온다? 이거는 삼십 년 전의 얘기예요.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고 있는 이 매직스라는 염모제는 이탈리아 제품이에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사람한테 잘 맞는 이유는 이탈리아 사람도 흑발이에요.
새까매요. 예, 그런데 저희하고 차이는 뭐냐? 걔네들은 가늘고 우리는 굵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유멜라닌을 훨씬 더 많이 갖고 있고 이탈리아 사람은 조금 덜 갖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이스의 조건은 똑같아요. 지중해가 저희랑 딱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성향도 이탈리아 사람은 한국인하고 가장 비슷해요. 예, 거기도 되게 급해요. 그러나 행동은 느려. 예, 말만 빨리빨리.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도 빠르고 행동도 빠른데 걔네들은 말은 빠른데 어, 뭘 부탁하면 잘 들어주진 않아요. 어, 우리는 민원 처리가 빨리빨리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예를 들어서 그러면 카키. 그러면 차갑다 따뜻하다. 카키.
차갑다.
음. 일단 푸른색이 들어갔잖아요. 녹색, 파랑색 이런 게 들어가면 아무래도 차갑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여러분들이 애쉬를 차갑다 그랬어요? 따뜻하다 그랬어요?
차갑다.
차갑다 그랬잖아요. 애쉬가 보라하고 비슷해요. 액면상은 찬색인데 바탕에 따라서는 오히려 따뜻하게 표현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애쉬 계열로 염색을 했더니 희한하게 모발이 더 붉어져 보이더라. 보랏빛이 좀 보이더라. 뭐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애쉬 계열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 염료 안에는 반드시 보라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검정머리에다가 애쉬 계열로 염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애쉬하다, 차갑다 이런 느낌보다는 여기 원장님 뉘앙스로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왜 회색을 썼는데 모발이 따뜻해 보이지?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만약에 저렇게 나왔다면 저런 분들은 멜라닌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쉬 계열은 멜라닌이 없으면 없을수록 아무래도 회색빛이 더 잘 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어, 어떤 상황이 좀 있어서 염색을 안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회색 계열로 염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일반인들은 탈색시키고 예를 들어서 페어하든 뭐 탈색을 하든 탈색하고 회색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평균적으로 유지가 어느 정도 돼요? 평균적으로. 여러분들이 탈색하고 나서 염색을 하면 어느 정도 돼요?
이주?
응, 그 정도 가잖아요. 저는 아무리 짧게 가도 두 달은 가요. 네. 조금만 제가 신경 쓰잖아요. 그러면 석 달도 가요. 차이는 뭐냐? 저는 유멜라닌이 많이 없어요. 모질 자체가 서양인보다도 제가 더 가늘어요. 어, 사람들이 볼 때는 모발의 힘이 되게 좋게 느껴지는데 아가들 연모처럼 굉장히 가늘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요런 색깔들을 하면 우리 원장님은 왜 시술하고 어느 정도 지나면 자꾸 노란색이 나오잖아요. 원체 멜라닌이 강하니까 모발이 굵고 힘이 좋은데 저는 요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냥 신경 안 써도 한 달은 그냥 가요. 근데 제가 보색 처리하고 뭐하고 하잖아요. 일 년 내도록 그 색상이 센지만 기를 뿐이지 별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서양인들이 세미나를 할 때 한국인들 대상으로 세미나 하잖아요. 그러면 제 머리를 엄청 탐내요.
왜냐면 뭘 써도 잘 나오거든. 예, 예, 뭘 써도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예전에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세미나 대상자가 좀 마땅치 않으면 저한테 모델 좀 해달라고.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색은 저걸 써도 저 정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마케팅적으로 좀 활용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주에 많이 빠지셨다.
음.
저번 주 되게 예뻤는데.
이제 점점 점점 하다가 우리 원장님 센스가 좀 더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다시 또 하는 거죠. 응, 응, 응.
어, 사진 찍어놓고 싶네.
네네네네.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색깔들을 가지고 하실 적에, 자, 이제는 예전에는 새치 커버만 잘 되면 좋았는데 지금은 새치 커버도 잘 돼야 되지만 멋내는 방향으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갈색의 손님도 있지만 황갈색의 손님들도 있다. 근데 이 황갈색만큼은 웜과 쿨이 분류되기 때문에 고객분들하고 상담을 할 때 고객의 니즈로 가도 되지만 내가 추천을 해주는 경우에도 훨씬 활용도가 좋겠죠. 그래서 요즘은 제가 며칠 전에, 어, 지방 출장을 갔을 때 사우나를 갔는데요. 거기에 모녀지간이에요. 엄마와 딸이 사우나로 온 것 같아요. 그런데 두 분의 대화가 뭐였냐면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나는 역시 이 색깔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즘 사우나에서 옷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면서 막 이렇게 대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네. 그러면서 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엄마와 나는 퍼스널이 같은가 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일반인들도 그런 대화법을 쓰고 있기 때문, 인, 때, 아니, 쓰고 있는데 우리 미용사들은 그런 색깔 저런 색깔 막 이런 거 얘기하지 퍼스널 쪽으로 아직 접근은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퍼스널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냥 고객한테 잘 어울리느냐 어울리지 않느냐 내지는 내가 좀 추천을 하면 저 고객이 훨씬 더 아름다워 보일 것 같다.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대화를 조금 언어를 바꾸자면 예쁘다보다는 건강해 보인다? 이런 표현이 더 좋아요. 어, 왜냐하면 예쁜 거는 조금 달라요, 의미가. 그래서 예뻐, 아름다워, 우아해 이거는 이제 옛날, 옛날 표현이고 요즘은 조금 더 건강해 보이는 것 같아. 이런 말들이 좀 더 표현이 낫지 않을까? 좀 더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 어, 이런 것들이 좀 더 표현적으로 다가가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은 황갈색의 기준에서는 아까 갈색은 비에스, 비엠, 비씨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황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사 번, 오 번, 육 번에 해당이 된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따뜻하다라고 표현하는 베이스라면 사 점 영영, 오 점 영, 육 점 영영. 차갑다의 베이스는 사 점 영, 오 점 영, 육 점 영 이렇게 나눠진다. 그래서 황갈색의 기준은 오 점 영 혹은 오 점 영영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두운 황갈색 그러면 사 번, 밝은 황갈색 그러면 육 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차가운이 들어가게 되면 차갑고 어두운 황갈색 그러면 사 점 영, 차갑고 황갈색 그럼 오 점 영, 차갑고 밝은 황갈색 그러면 육 점 영. 여기서 이제 따뜻한으로만 바뀌면 돼요. 따뜻하고 어두운 황갈색 사 점 영영, 그리고 따뜻한 황갈색 오 점 영영, 차갑고 따뜻한 황갈색 육 점 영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거를 숫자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순수하게 우리가 느끼는 말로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시는 게 더 여러분들 편하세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쭉 계시잖아요. 요 앞줄. 여기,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아니, 누구하고 이름 쓴 거야? 어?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완전히 화나서 벽치고 온 거야. <laughs> 왜 그랬어?
일도 못 하시겠네.
자, 응, 응. 조심, 조심. 자, 봐봐요. 앞쪽에 계시는 분들을 보시면 베이스를 우리가 좀 나눠보자고요. 자, 일단은 우리 원장님은 탈색모예요. 그죠? 그래서 탈색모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자, 여기 우리 원장님을 봤을 때는 갈색, 황갈색.
갈색.
갈색. 갈색에서는 세 개의 기준이 있어요. 어두운, 그리고 갈색, 그 다음에 밝은 갈색. 그러면 우리 원장님은?
어두운 갈색.
음, 어두운 황갈색. 그럼 이분의 베이스는 난 뭘 줘야 되겠다? B?
B S.
어, S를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데 고객이랑 상담을 하였더니 고객이 나 지금 색깔도 마음에 드는데 조금 밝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제 여쭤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조건이 두 개가 있어요. 현재 색상에서 밝게 가기 위해서는 유도하는 컬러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가시려면 이, 삼 개월의 시간이 걸려요 라고 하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비에스 말고 뭘 써야 돼요? B
C. M.
M으로 가. 너무 펄쩍 뛰면 안 돼. 네, 한 단계만 올라가야 돼. 왜냐면 너무 쑥 올라가면 고객 입장에서는 커버 하나도 안 됐잖아. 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에스를 했던 분이라면 비엠으로, 비엠으로 했던 사람이라면 비씨로, 요 정도만 이해되시죠? 그런데 나는 이런 거야. 비엠을 해주고 싶은데 이 고객이 커버가 안 됐다고 투덜댈 수도 있잖아. 어, 본인이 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럴 때는 그냥 비에스를 조금 타주세요. 음, 비엠에다가 비에스를 조정색처럼 한 십 퍼센트만 타주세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옆으로 넘어가서 이분은 자, 일단 갈색, 황갈색.
황갈색.
황갈색 그러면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있어요. 그럼 오를 기준으로 해서 어두운 황갈색, 황갈색, 밝은 황갈색. 어디를 볼까요?
중간?
중간? 그러면 황갈색. 그러면 웜, 쿨.
원.
따뜻해 보인다, 차가워 보인다. 따뜻해 보인다. 그러면 오 점 영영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영영.
근데 고객이 나 지금 색깔보다 붉은색이 좀 덜 나왔으면 좋겠어. 이제는 좀 차갑게 하고 싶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건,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육, 아니, 오 점 영영 대신에 뭘 써야 돼? 오 점 영으로 쓰셔야 돼요.
영.
이해되시죠? 자, 여기 베이스. 갈색, 황갈색. 황갈색. 그러면 저분도 역시나 사, 오, 육.
육.
어디에 해당된다? 육 번. 그러면 차갑다, 따뜻하다? 따뜻해요, 제 눈에는. 자, 그러면 육 점 영영. 네, 괜찮아, 괜찮아요. 육 점 영영. 어, 저랑 뜻이 다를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육 점 영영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오 점 일일이나 오 점 일을 쓰면 안 돼요.
네. 그 질문은 갑자기?
하던 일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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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아직 그건 잠시. 네네네네. 자, 그럼 여기 계신 원장님은? 일단 우리 원장님은, 어, 황갈색. 어, 묻, 묻지도 마, 따지지도 마, 황갈색. 자, 그러면 사, 오, 육 중에서 육.
좀 더 누르겠어. 육.
그러면 차갑다, 따뜻하다?
따뜻하다.
오, 나랑 또 눈이 달라. 자, 난 차가워. <laughs> 네. 네, 뭔가 펄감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차갑다. 그러면 점 영, 점 영영. 점 영.
점
이렇게 두 분을 비교하고요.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저분은 차갑다로 보셔야 돼요.
음.
네, 따뜻하다고 보시면 안 되고. 어. 그러면 여기. 여기 우리 원장님요. 어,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쪽 좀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 어, 원장 좀 애매하고 여기 원장님 좀 보세요.
나는 여기
어. 자, 우리 원장님 보시면 갈색, 황갈색.
갈색.
갈색, 갈색에서는 그러면 어둡다, 갈색, 황갈색, 아니, 밝은 갈색.
밝은
밝은 갈색? 그러면 비에스, 비엠, 비씨 중에 이렇게 가시면 돼요.
씨.
어, 어, 어. 자기 본인은 나는 밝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들은 왜 나를 어둡다로 보는 거야? 지금 뭐 이런 눈빛이신가요? 음, 상관없어요. 우리 그냥 해보는 거니까. 네네네. 어차피 시술할 거 아니라서. 그럼 여기 계신 원장님.
밝아요.
음, 밝아요. 그죠? 그러면 사, 오, 육 중에 육.
육.
차갑다, 따뜻하다? 차가워?
따뜻해.
약간 삼각형이야. 그죠? 네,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차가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차갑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육 점 영.
영.
왜냐면 뉘앙스가 살짝 비슷해요.
근데 위에도 보라색이 있다.
이렇게 약간 뭔가 펄감이 좀 있어요. 어, 따뜻한 사람들은 색깔이 어떻게 보이냐면 듬직해 보여요. 뭔가 좀 찼어 이런 느낌인데 펄감이 있는 분들은 색이 약간 떠 보여요.
음.
네, 약간 살짝 들떠 보이네? 랄랄라 <laughs> 이러면 영. 꽉 차 보여? 영, 영.
영 영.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원장님.
황갈색.
음, 황갈색. 그러면 사, 오, 육 중에 그러면 차갑다 따뜻하다?
요, 요, 차갑다. 따뜻해. 따뜻하다.
요것도 삼각형. 네, 그래서 판단에 의해서 차다고 느끼면 영인데 어, 전 그냥 영영으로 보고 싶네요. 왜냐면 저기 계신 분이랑 이분이랑 이렇게 비교해 보면 저분이 더 차가워요. 이분이 좀 더 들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리까리한 이유는 요 밝은 데를 자꾸 보니까 그런 거고, 요렇게 보면 어, 좀 따뜻해. 그래서 이분도 색이 좀 듬직하게 들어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영, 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영 내지는 영, 영 요걸로 이제 우리는 판단을 한다. 이제 여기다가 소비자하고 상담한 반사빛이라는 거, 소비자가 원하는 희망색을 혼합을 해야죠. 지금 우리가 진단하는 건 뭐예요? 줄기. 내가 새치 커버할 때 기본약을 뭘 써야 되지? 라고 판단하기 위한 줄기를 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뭘 봐야 되느냐? 요때 새치를 보셔야 돼요. 왜? 이 사람이 새치를 얼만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염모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선택을 할 때는 기준이 백을 기준으로 해서 퍼센테이지를 빼라고 했어요. 이해되시죠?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흰머리가 이십 퍼센트다 그러면 백에서 이십을 빼면 팔십이 남잖아요. 그럼 희망색을 뭘 쓰라고요? 팔 번을 쓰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백의 기준에서 흰머리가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우린 염모제를 뭘 써야 돼요? 오 번을 써야 돼요. 백의 기준에서 흰머리가 삼십 퍼센트예요. 그럼 우리는 뭔 얘기 뭘 써야 돼요? 칠 번을 써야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트레이닝을 이제 해봤다면 지금